그거 미친 거잖아요, 그거는.
이상하다. 다단계는 아니고 그냥 방문 판매인데 돈이 계속 지금 이렇게 들어가기만 하고.
그래서 버시긴 하셨어요.
아니, 그동안은 못 벌었어요.
더 이상 돈 넣으면 안 될 것 같은데요. 뭔가 이 자리를 누구한테 넘겨줄 수 있으면 넘겨주고 돈을 빼야 되는 게 맞다고 저는 봐요. 내가 들은 거라고 다르다고 그걸 제대로 자료로 보시란 얘기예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엄마 생긴 거와 다르게 여자 여자 하시네. <laughs> 그죠? 어? 어, 허탕할 것 같은데. 어. 그러니까 이제 뭐 이런 거 하려 하고 뭐 이런 거 아기자기하고 이런 걸 좋아하시는 걸로 보여요. 음. 여자 여자 하신 느낌이요. 음. 엄마는 올해 삼재 나가는 삼재이십니다. 아시죠?
네.
어, 어떻게 이 년은 잘 버티셨어요?
힘들었어요.
<laughs> 삼재는 역시 삼재죠. <laughs> 그래서 힘든 고비 수전이 있고, 그 다음에 엄마는 돈복이 확 들어오진 않아요.
음,
로또가 된다거나 어, 이런 것보다는 그냥 내가 했는 만큼 어, 이끌어가서 한 발, 두 발, 두 발에서 세 발 이렇게 키워야 되는 기운입니다.
그쵸.
어, 이 년은 힘들었고 원래 이제 나가는 삼재가 어머니 생일 기준으로 이제 구월 달부터 나가는 삼재이시기 때문에 그 시점부터 내년 구월까지입니다.
아, 내년.
나가는 삼재 자체가. 어, 그래서 우리가 새해 시, 네, 구월부터 시작.
올해 구월이 아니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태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내 생일 태어난 시점부터 삼재가 시작이라 보시면 됩니다.
나는 난 손절 알아서 오래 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다들 그렇게 생각하는데 내가 일월 달부터 태어나지 않았잖아요.
네.
그러니까 배 속에도 없었는 상황이기 <laughs> 때문에 삼재를 탈 게 없어요. 그래서 내 생일 기준부터 삼재라고 보셔야 돼요. 내년 구월까지.
생일까지.
예. 그래서 지금 엄마 죽어라 죽어라 힘든 기운이긴 하는데 엄마 제일 지금 뭐가 고민이세요?
좀 투자하는 것 때문에
음, 힘들죠. 근데
음, 좀
좀,
어떠, 어디에다 투자하셨어요?
음, 다단계는 아니고 그냥 방문 판매인데 돈이 계속 지금 이렇게 들어가기만 하고.
뭐 제품이 있거나 그러니까 어떤 제품을 말씀?
네, 제품이 있어요. 아니, 식품부터 시작을 다 했어요.
여러 가지?
네.
어, 그럼 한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십일월 되면 삼 년?
삼 년? 그래서 버시긴 하셨어요?
아니, 그동안은 못 벌었어요. 근데 이제 좀 자꾸 자꾸 이게 플랜이 가다가 좀 쓰고 저기 하다 보니까 좀 어려움이 있었고 지금 하나는 이제 돌아가고는 있는데
음, 음, 음. 네. 그럼 제품들을 갖고 있으세요?
제품은 그냥 뭐 우리 생필품 먹는 것도 있고 뭐
그럼 애터미 이런 것들이에요? 암웨이처럼 그런, 그런 식인 거.
재미는 아닌데 네, 내가 소비를 해도 되고 누구를 줘도 되고 팔아도 되고 뭐 그런 게 수당으로.
그러면 뭘로 돈이 남아요? 그러니까 내가 샀는 거에 대한 수당. 그러면 누군가를 소개를 계속 계속 넣어야 되잖아요.
네. 소개는 안 해도 돼요.
좋은데.
소개해도 뭐 뭘 나한테 떨어진 건 없고
그러면 그거를 얼마나 넣으셨을까요?
그게 다 틀려요. 그 클럽마다.
그거 토탈 그러면 내가, 그러니까 내가 들어가는 돈이
확실하게 안 해요. 한 이억?
응, 대략 이억?
이억 가까이?
어쩌시려고요?
이거는 되기는 되는 건데 이제 좀 시간이 좀 걸려요.
음.
귀신 뭐 이런 거 그냥 확 그냥 단칼에 돈이 되는 게 아니고 시간이 예, 예, 마감이 돼야 되니까.
시간이 흘러 있어야 된다는 거잖아요. 근데 더 이상 돈 넣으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언제 내, 어?
잘 안 돼요? 잘 안 될 것 같아?
응. 여기서는 제 그걸로 모자이크 처리, 뭐 이거 삐리리 나갈 거니까.
네. 근데 지금 그게 플랜은 다 그쪽 회사 거는 아직 다 서 있는 상태고 다른 회사 거를 지금 접목을 해서 똑같은 방식으로.
응. 음. 이름이.
음.
그러면 여기 거 다른 회사의 걸 갖고 와서 지금 한다는 얘기잖아요.
음, 지금 돌아가고 있는 플랜은 회장님은 똑같은데 이제 그 좀 다른 회사 거를 거기도 돈을 벌어주면서 우리도 돈을 버는 개념이에요.
음, 그런 식. 음. 엄마 젊었을 때는 뭐 했어요?
딱 상관없어요, 그게.
음.
지금 현재 보험 조금 하고 있고
음. 근데 그 이억은 엄마 순순히 벌었던 돈이에요.
많이 날렸죠, 그동안.
그러니까 날려서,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더 이상 투자해서는 안 될 것 같고 그 회사 없어질 것 같아요.
음. 음, 쉽게 없어지지 않을 텐데 지금 엄청나거든요.
그러니까 엄청난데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쉬운 건 아닌 걸로 보여져요.
음. 음.
예. 제가 보여지는 기운은 이제 회사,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 음, 합법도 불법도 아닌 것도 있어요. 수당을 주는 기운이.
이거는 합법적인 건데.
근데 합법 안에 있다고요.
음.
왜냐면 수당으로 풀어주는 방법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문제들이 회사에 걸릴 것 같다는 얘기.
음.
어, 그래서 제가 엄마 기운은 더 이상 돈을 안 넣으셔야 될 것 같고, 어, 지금은 제가 봤을 때는 이 플랜 다 이해는 못하지만 뭔가 이 자리를 누구한테 넘겨줄 수 있으면 넘겨주고 돈을 빼야 되는 게 맞다고 저는 봐요.
넘겨줄 순 없어요. 제가 그만두면 그냥 돈을 포기하고 그만두는 건데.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무언가가 지금 엄마가 하는 만큼의 수익을 딴 데서 이 이억을 투자했을 때와 비교해보면 크지가 못하다는 얘기예요.
네.
그러다가 회사가 가다 멈췄을 때를 생각을 하면 엄마 다 날리는 기운이란 얘기입니다. 응. 지금 내가 뭔가를 찾을 수 있는 돈이 있다라고 하면 지금 찾을 수밖에 없다라는 기운이라는 얘기죠. 더 이상은 움직였다가는 엄마 힘들어져요. 그리고 누군가한테 소개하는 것도 엄마는 안 해야 되는 게 맞고, 제가 볼 때는 잘 될 기운은 없습니다.
음.
제가 아까 말한 것처럼 다단계,
제 운으로 해서요? 아니면은?
그 아까 이름도 그렇고 엄마의 지금 기운도 그렇고, 그래서 지금 엄마가 빨리 지금 더 이상 투자 안 하시는 게 팩트고, 내년 구월 되면 아니면 곡소리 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회사 그렇게까지 못 버팁니다. 내년까지, 내년 구월까지는. 한번 양손을 뽑아볼까요? 응. 응. 넣으세요. 응. 이건 까만 거. 안 좋다는 얘기입니다. 어. 그래서 더 이상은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진짜 제가 봤을 때는 아, 아닌 것 같아요. 음. 한번 타로를 한번 봐드릴게요. 이제 다른 분들은 안 봐줬는데 내가. <laughs> 왜냐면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 엄마 왼손으로 세 장만 뽑아봐요. 저를 주세요.
엄마 거기 누가 소개시켜 주셨어요?
저희 윗집에 이 층에.
아, 이 층에. 음. 엄마도 뭐에 갑작스럽게 막 이렇게 된 기운이에요. 어, 뭐 번개불을 콩 먹은 기분이야. 그리고 또 처음에는 쉽게 생각해가 들어갔는데 지금 커졌는 기운입니다. 그죠? 나 또 벼락 같고 도깨비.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그 아줌마하고 갑자기 합의 들어버렸어. 어, 그래서 엄마도 순식간에 문제가 이렇게 지금 발생이 됐거든요. 이게 도깨비. 엄마도 뭐에 홀렸다는 얘기입니다. 뭐, 뭐지 정신 차려보니까 지금 이억이야. 맞아요, 안 맞아요? 그런 상황이고 금전이 지금 손실되는 기운입니다. 제가 지금 일 차로 점을 본 것처럼 지금 그리고 다 깨지진 않았지만 엄마 여기서 더 하면 더 다 깨지는 기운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보려, 보여주려고 하는 건 엄마가 안 믿기 때문에 제가 지금 한 번 더 점사를 봐드리는 거예요. 어, 왜냐면은 제가 말로 하는 점사랑 그다음 오방기로도 뽑아봤지만 지금 이것도 보면은 다 좋은 그림만 봐도 좋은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리고 지금 엄마가 여기 보면 이거는 원앙은 좋은 거 아니에요. 그분하고 합. 근데 이거를 엄마 눈에 지금 벌 거라고 이미 콩깍지가 씌워져 있단 말이야. 믿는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 엄마 결단을 하셔야 됩니다.
합의라는 건, 합의 들었다는 건 안 좋다는 건가요?
거기에 엄마는 이미 빠져들어가 있단 말이야. 어, 그러니까 남들이 뭔 얘기를 해도 엄마 귀에는 안 들어온다는 얘기야. 근데 지금 엄마가 지금 결정을 해야 더 이상 투자를 안 하든 어떤 결단을 제대로 낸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아는 게 다가 아니다. 그리고 또 아는 게 백 퍼센트 많지가 않다. 어, 그냥 자세하게 디테일하게까지는 모른다. 돈 다 새어 나가는 거, 돈이 움직이잖아, 왔다 갔다. 돈이 좋은 그림들도 있거든요. 열, 막 주렁주렁 열리는 거. 근데 엄마 돈은 전부 다, 다 움직여서 다 나가는 기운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엄마 갑자기 후루룩 뭔가가 엮여 있는 기운입니다. 어. 그래서 빨리 뭔가가 결단을 내려서 더 이상 돈 들어가면 안 되고 그 돈을 내년까지 플러스 될 기운은 사실상 없어요. 어, 엄마가 지금 나는 뭐 내라면은 내 엄마라면 나 데리고 가서 환불 다 처리하든 뭐를 내 돈 내놔라 하고 떠들어 제키거나 진짜 합법적인 회사인지를 다 뒤져보고 알아볼 겁니다. 왜냐면은 건강식품 사더라도 삼 개월 동안 식품에 의한 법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것처럼 그걸 제대로 알아봐서 어디 회사에 이게 우리가 보상을 받을 수 있고 예금법처럼 오천만 원이 걸려있으면 그게 우리가 어디 가서 문제가 터질 때 나라에서 주는 것처럼 이게 문제가 터졌을 때 받을 때가 있는지 없는지가 이게 사기라는 얘기입니다. 엄마 잘 눈 뜨고 한번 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차를 고소한다 하고 차를 돌려받으면은 엄마는 살 수 있어요.
들어가면.
탈퇴가 그러니까 알아보라고요. 변호사 사무실에 가서 이 회사가 정말 합법한 건지 어, 아니면 이억을 지금 받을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는지를 고소를 엄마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왜냐면 내가 들은 거랑 다르다고 그걸 제대로 자료로 보시란 얘기예요. 남들이 이미 터졌을 때는 돈은 다 빼돌리고 아무것도 남는 게 없어요. 엄마 제 말을 기억 꼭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엄마한테는 지금 기회라고 나는 봐요. 음, 멈추셔야 됩니다. 지금은 이제 발 젖었으니까 빼도 못한 상황이잖아요, 사실상. 근데 또 넣어야 되는 상황이 오는데 제가 봤을 때 돈 또 넣어야 되는데요.
계속 들어가죠.
그거 미친 거잖아요, 그거는.
해차마다. 해차마다 계속 들어가요.
그거 안 된다고. 그건 그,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엄마. 그러니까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다단계고 이거 불법적인 거란 얘기입니다. 엄마 진짜 노후가 힘들어집니다. 팩트예요. 근데 정신 똑바로 차리셔야 돼요. 정말 진짜예요. 음. 아들 장가 이런 거보다도 엄마 지금 아들 장가 갈 돈까지도 날려먹는 판이 되는 상황이 난대요. 예. 알겠죠? 꼭 그거는 난 알아봤으면 좋겠어요. 합법인 건지 그들 말만 사업 설명해서 들은 거 말고 진짜로 알아보세요.
제 건강도 잠깐만.
엄마 그리고 지금 제가 봤을 때 건강도 신경 쓰셔야 됩니다. 왜냐면 엄마가 지금 돈에 많이 심, 이게 힘들어요. 속은 애간장이 타고 입도 마르고 바짝바짝. 엄마 이건 나중에 사기입니다 해서 회사가 사라지거나 하면 엄마 쓰러집니다. 건강은 그리고 엄마는 건강 체질은 아니에요. 어, 힘든 일 하시면 안 돼요. 몸 자체가. 어. 그리고 엄마는 뇌혈관, 어, 지나는 거. 엄마는 이제 혈액순환 이런 쪽으로 많이 약합니다. 어, 그래서 엄마는 뇌졸중, 뇌경색 이런 뇌혈관 쪽에 대한 걸 신경을 쓰셔야 되는 사람이고, 그 다음 앞으로 눈, 눈 자체가 약합니다. 어, 그래서 눈 같은 거 이런 거 신경 쓰셔야 되고, 엄마는 원래 나간 삼자 때 돈도 치지만은 몸도 치는 기운입니다. 그래서 내년 구월까지 엄마가 지금 이 얘기를 듣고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혈액순환 좀 잘 되셨으면 좋겠고, 엄마 금전 이거 들어올 수 있으니까 엄마 오늘 이야기 듣고 저는 진짜 제대로 한번 알아봤습니다. 콩깍지를 벗기세요 지금. 어, 왜냐면 또 들어가야 된다 돈이. 근데 아니야, 지금 멈춰서 내 돈을 받아라. 이게 팩트예요. 아들이고 뭐고 지금 그거보다는 <laughs> 내가 봤을 때는 엄마 내 얘기 오늘 진짜 귀담아 듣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로. 그래야 이 돈 재수 받아요. 음. 그리고 아까 말한 것처럼 건강 막 힘든 일을 못하는 체질이에요. 음.
힘든 일 못해요.
어, 그러니까 체질 자체가 힘든 일도 못하고, 어, 기력도 없고 약해요. 엄마, 엄마 자체가 약해요. 그래서 건강도 신경 쓰셔야 되고, 아까 주의하라는 그런 건강도 챙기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 네.